안녕하세요. 오늘도 마음 따뜻하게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괜히 기운이 빠지고 하던 일도 자꾸 틀어지고 왜 그런 걸까요? 몸이 아픈 것도 아니고 큰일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하루하루가 괜히 지치고 예전처럼 쉽게 웃음이 안 나옵니다. 어떤 날은 정말 이상할 정도로 뭔가 자꾸 막히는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잘 달리던 길에 누군가 살짝 발을 걸고 지나간 듯한 기분. 그럴 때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요즘 왜 이렇게 운이 없지? 그런데요, 그 운이라는 게 꼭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운은 사람을 타고 흘러들어오기도 하고 사람을 통해 빠져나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제 인생을 돌아보며 느꼈던 내 운을 갉아먹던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혹시 여러분 곁에도 이런 사람이 있진 않았는지 함께 돌아보는 시간 가져보시죠. 첫 번째, 내 가능성을 막는 사람.
그 나이에 무슨 새 출발이야. 안전하게 지금처럼만 살아. 괜히 힘 빼지 말고.
그 말, 처음엔 걱정처럼 들립니다. 나를 아끼니까 그런 말하는 거겠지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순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도전하고 싶다는 마음이 점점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그걸 해도 되나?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그 말들이 자꾸 머릿속에서 울리더라고요. 그 사람은 내 가능성을 막고 있었습니다. 운이라는 건 움직일 때 흐르고 가만히 있으면 멈춥니다. 그런데 그 사람 곁에 있으면 자꾸 내 삶이 멈춰요. 딱히 욕을 하는 것도 아니고 겉으로는 따뜻한 말처럼 들려요.
지금 하는 일로 만족해도 충분하잖아. 괜히 헛수고하지 마.
그런데 그 말에 익숙해지다 보면 내 안에 있던 열정과 용기가 조용히 사라집니다. 그 사람이 잘못됐다는 게 아닙니다. 그 말 한마디가 내 인생의 방향을 바꾸고 있었다는 걸 나는 너무 늦게 알았습니다. 나의 가능성을 믿지 않는 사람 곁에 오래 머물면 결국은 나도 나를 믿지 못하게 됩니다. 그때부터는 내 인생이 아니라 남이 그어준 선 안에서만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아무리 조용하고 부드러워 보여도 내가 하고 싶은 걸 자꾸 막는 사람은 결국 내 운을 멈추게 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내 가능성을 막는 사람 곁을 조심하게 되면 또 한 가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바로 내 감정을 일방적으로 소비해버리는 사람. 나는 늘 들어주기만 하고 돌아오는 건 무거운 감정뿐인 관계가 됩니다. 두 번째, 감정 쓰레기통처럼 나를 이용하는 사람. 처음에는 누구나 힘든 시기는 있고 가끔은 누군가에게 털어놓을 사람이 필요하니까요.
그래서 들어줬습니다. 밤늦게 걸려온 전화도 받아주고 식사 중에도 쉬는 날에도 그 사람의 얘기를 묵묵히 들어주었습니다.
나 진짜 미치겠어. 내 말 좀 들어줘. 또 싸웠어. 진짜 너무 힘들어.
그 사람은 매번 힘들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매번 그 말을 들어줬습니다. 누군가는 들어줘야지. 내가 그 역할을 해줄 수 있으면 다행이지. 그렇게 생각하며 위로해주려 했습니다. 사람 사이엔 그런 정이 있어야 한다고 믿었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한 감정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람을 만나고 나면 마음이 괜히 울적해지고 집에 돌아오면 온몸이 무겁고 기운이 하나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내 이야기는 한 번도 들려준 적이 없다는 것을. 그 사람은 언제나 자기 이야기로 가득했고 나는 그걸 가만히 들어주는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처음엔 따뜻함이었던 관계가 어느새 내 마음을 침식시키는 관계로 변해 있었던 겁니다. 언제부턴가 나는 위로하는 사람이 아니라 감정을 받아주는 사람이 되어 있었고 그 역할이 나를 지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건 과연 진짜 관계일까? 아니면 감정 쓰레기통이 된 걸까? 생각해보면 그 관계는 대화가 아니라 일방적인 감정 배출이었고 나는 그 감정들을 매번 받아내면 내 감정은 어디에도 표현하지 못한 채 쌓아두고만 있었습니다. 그렇게 쌓인 감정은 결국 내 기운을 깎고 내 운을 고요하게 무너뜨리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대화는 서로를 조금씩 채워주는 것이어야 합니다. 한쪽만 계속 퍼붓고 한쪽은 계속 받아내기만 하면 그건 우정도, 사랑도, 가족도 아니었습니다. 내가 감정 쓰레기통이 되는 순간 내 기운과 운도 함께 소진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사람을 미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내 감정도 똑같이 소중하다는 걸 스스로 인정해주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내 감정은 누군가의 짐을 대신 짊어지는 쓰레기통이 아니라 따뜻하게 보듬고 살아야 할 삶의 일부입니다. 그걸 인정하는 순간 비로소 내 운도 다시 나를 중심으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은 관계 속에서 기운을 잃기도 하고 얻기도 합니다. 감정을 일방적으로 소모당하면 내 속의 에너지도 서서히 말라갑니다. 그렇게 감정이 다 빠져나간 뒤에야 비로소 이건 아닌데 하는 생각이 듭니다.
때로는 상대가 기운을 직접적으로 빼앗지 않아도 조용히 내 자리를 따라 들어와 내 운을 흐트러뜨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내 말투를 따라하고 내 생각을 흉내내고 내 방식으로 살기 시작했습니다. 세 번째, 나를 베끼고 따라하는 사람.
너 스타일 괜찮다. 나도 따라 해봐도 돼? 그 말투 진짜 너다워. 나도 그렇게 해봐야지.
내가 하고 있는 걸 부러워해주고 좋아해주는 것 같아서 괜히 으쓱하기도 했습니다. 내가 나름 괜찮게 살고 있구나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말투뿐만 아니라 옷 스타일, 사용하는 단어, 심지어 SNS에 올리는 글의 분위기까지 하나둘씩 나와 똑같아지고 있었습니다. 가장 당황스러웠던 건 내가 먼저 하기로 했던 일이 그 사람의 입에서 먼저 나왔을 때였습니다. 처음엔 다 따라하는 게 우연 같았지만 계속되니까 어느 순간부터 내 삶을 빼앗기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영향을 주고받으며 살아갑니다. 그 선을 넘어오면 내가 쌓아온 삶의 무게를 누군가 가볍게 가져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더 무서운 건 그 사람이 나보다 먼저 주목받기 시작할 때입니다. 내가 노력해서 닦아놓은 길을 그 사람이 먼저 걷고 있다는 생각이 들면 운이라는 건 정말 조용히 슬그머니 빠져나가고 있다는 걸 느끼게 됩니다. 이건 질투나 소심함의 문제가 아니라 내 정체성과 에너지, 내 리듬을 흉내내는 사람 곁에 있으면 내 흐름이 어그러지기 시작합니다. 나만의 길이 혼란스러워지고 내가 나로 살고 있다는 확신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사람은 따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 사람이 내 자리에까지 들어오려 할 때 생깁니다. 그때부터는 나도 모르게 주저하고 숨고 양보하게 됩니다. 내가 원래 하려고 했던 건데, 나답게 살려고 했던 건데, 이런 말들을 속으로만 삼키면 물러서게 됩니다. 그 순간부터 운은 내게서 등을 돌립니다. 나답게 살기 위한 자리를 지키는 것, 나만의 색깔을 혼란 없이 유지하는 것. 그건 운을 잃지 않기 위한 매우 중요한 선택입니다. 그 사람을 멀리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내 에너지와 경계는 분명히 지켜야 합니다. 나를 닮으려는 사람과 나를 흐리게 하는 사람은 겉으론 비슷해도 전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걸 구분하는 순간 흐트러졌던 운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사람은 경쟁 속에서 성장하기도 하지만 지속적인 비교는 성장이 아니라 파괴를 부릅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이 무심한 말로 나의 자존감을 반복적으로 깎아내릴 때 내 운도 내 기운도 함께 소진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끊임없이 비교하면 나를 무너뜨리는 사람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그 사람이 비교를 하고 있다는 건 나보다 그 사람이 더 많이 알고 더 잘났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 사람은 내 중심을 흔들어 자신을 더 커 보이게 만들고 싶은 것일지도 모릅니다. 네 번째, 끊임없이 비교하며 자존감을 깎는 사람.
같은 나이인데 걔는 벌써 건물주야.
넌 아직도 그 회사 다녀? 그 나이에 더 벌어야지.
정말 악의 없이 던지는 말일지도 모릅니다. 그냥 무심코 대화 중에 나온 말이라고 말하겠죠. 이상하게 그 말을 들은 날은 괜히 내가 못난 사람이 된 기분이 들었습니다. 나는 왜 저 사람만큼 못할까? 같은 나이인데 난 왜 이 모양일까? 마음속 깊은 곳에서 자존감이 쪼그라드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사람은 그냥 비교했을 뿐인데 나는 혼자 작아졌고 위축됐고 괜히 나 자신이 부끄러워졌습니다. 그 사람은 늘 다른 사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너 대학 동기 누구는 벌써 자녀 유학 보냈다더라.
같은 나이인데 걔는 벌써 본인 명의 건물이래.
무심하게 던지는 말이지만 그 말이 나를 얼마나 움츠러들게 만드는지 모릅니다. 괜찮은 척 웃고 넘겼지만 집에 돌아오면 괜히 마음이 우울해졌습니다. 내 삶이 갑자기 작아 보였고 그동안 내가 애써 쌓아온 것들이 별것 아닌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내 인생의 무게를 남의 기준으로 가볍게 만들어버리는 말들, 그것이 가장 무서운 비교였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의 삶은 누가 더 많이 가졌는가 보다 어떻게 지켜왔는가가 중요한 시기인데도 그 사람은 계속해서 숫자와 외적인 결과로만 사람의 가치를 재는 듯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는 나도 나를 그렇게 평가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가진 집, 내 자녀의 직업, 통장 잔고, 사회적 위치, 그리고 결국 내 안의 자존감은 조용히 무너집니다. 비교는 겉으로는 자극처럼 보이지만 속으로는 자신을 깎는 칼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던진 말에 내 마음이 하루 종일 시끄러웠다면 그건 이미 나의 운이 흐트러졌다는 신호입니다. 진짜 좋은 사람은 비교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존중해주는 사람입니다. 진짜 좋은 운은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나 자신과 조용히 나아갈 때 따라오는 것입니다. 내 삶을 자꾸 남과 비교하게 만드는 사람, 그 곁에서는 감정도, 기운도, 삶의 흐름도 자꾸만 작아지고 무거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람을 멀리 하라는 게 아닙니다. 다만 그 말에 흔들리지 않는 내 마음의 경계는 꼭 세워야 합니다. 그것이 내 자존감을 지키고 흐트러졌던 내 운을 되찾는 시작점이 됩니다. 비교하는 사람은 겉으로 드러나지만 더 무서운 건 겉으론 도와주는 척하면서 속으론 내 발목을 살짝 잡는 사람입니다. 말은 응원처럼 들리지만 행동은 이상하게 나를 느리게 만들고 기회는 이상하게 그 사람 곁으로만 흘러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느 순간 이게 우연인가 아니면 의도였을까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다섯 번째, 도와주는 척하며 은근히 나를 견제하는 사람.
내가 너라면 안 한다. 그거 힘들어. 요즘 누구나 유튜브는 하지. 뭐 그게 특별해. 그래도 너는 안정적으로 사는 게 맞지. 괜히 욕심내지 말고.
말로는 걱정하는 척하지만 그 말 속엔 늘 은근한 견제가 숨어 있었습니다. 처음엔 나를 아껴서 그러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그 사람과 대화를 나눈 뒤엔 늘 내 마음이 작아졌습니다. 도전하려던 일도 접게 되고 누군가에게 말하던 꿈도 덮게 되었습니다. 그 사람은 늘 도와주는 척했지만 내가 너무 커지지 않길 바라는 듯 했습니다. 내가 자기보다 앞서거나 빛나는 자리에 서는 걸 조용히 불편해하는 눈빛이 느껴졌습니다. 그 사람은 늘 내 옆에 있었습니다. 생일에도 연락을 해주고 힘든 일이 생기면
뭐 필요한 거 없냐?
다가왔습니다. 정말 고마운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 중요한 순간마다 나보다 한 발 빠르게 움직였고 내가 하려던 일 앞에서 항상 먼저 나타났습니다.
그거 너 하려는 거라며? 나도 관심 있어서 미리 알아봤어.
정말 우연일까요? 그 사람은 늘 우연처럼 말했습니다.
그냥 겹친 거지. 더 예민하게 굴지 마.
참 이상했습니다. 왜 그 사람과 함께 있을수록 나는 조용히 뒤로 밀려나는 기분이 들었을까요? 말은 응원인데 그 응원엔 진심이 느껴지지 않았고 도와준다고 했던 손길은 늘 결정적인 순간에 멈췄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사람과 얽힐수록 내 운이 자꾸 지체되고 있다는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말로 판단하면 안 됩니다. 진짜 내 편은 내가 잘 됐을 때 박수 쳐주는 사람입니다. 말로는 도와준다 하면서 내가 나아가려 할 때 살짝 발을 걸고 내 자리가 불편한 듯 눈치를 주는 사람은 내 운의 흐름을 조용히 틀어버립니다. 그 사람을 당장 끊어낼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의 말이 날 작게 만들고 내 선택을 망설이게 만든다면 그건 경계해야 할 신호입니다. 진짜 운은 진심 어린 응원과 맑은 기운 속에서 흐릅니다. 조용히 나를 견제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아무 일 안 해도 삶이 무거워지고 기회는 멀어지면 나는 내 중심을 잃게 됩니다. 그 흐름을 되찾기 위해서라도 말이 아니라 진심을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그 눈이 생기는 순간 흐려졌던 운이 다시 나를 중심으로 맑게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그동안 운이 없어서 힘들었던 게 아니라 사람 때문에 운이 새고 있었던 것일지도 모릅니다. 말 한마디, 무심한 비교, 조용한 견제, 도움을 빙자한 간섭, 그 작은 파동들이 내 마음을 흔들고 내 흐름을 막고 내 운을 어긋나게 만들고 있었던 건 아닐까요? 우리는 누구나 좋은 사람이고 싶어서 참고 견디며 살아왔습니다. 이제는 나를 지키기 위해 거리를 둘 줄 아는 용기도 같은 만큼 중요해졌습니다. 내 기운이 자꾸 무거워질 때, 내가 나 같지 않을 때, 괜히 인생이 막히는 것 같을 때, 그건 내 탓이 아니라 곁에 있는 사람을 다시 한번 돌아봐야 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일은 혼자 오는 것이 아닙니다. 운은 내가 누구와 함께 있느냐에 따라 흐름이 달라집니다. 이제는 내 에너지를 아껴줄 수 있는 사람과 함께 하세요. 내 마음을 흔들지 않는 사람 곁에 머무르세요. 그게 바로 나를 지키는 길이고 내 운을 되살리는 첫걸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